안녕하세요, 루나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어서 판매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오늘 점토 이거 한 개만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저번에 디아이와이를 판매를 했었는데 팔렸고요, 다. 뭐 그리고 다이아몬드님께서 망고빙수 디아이와이를 이제 어, 이백 원에 제가 드렸거든요. 원래 그 정도밖에 안 드려요. 영상에서는 제가 좀 비싸게 했지만 실제 가격으로는 진짜 싸게 드렸거든요. 그래서 지금 다이아몬드님이 하려고 했는데 제가 채울 천점 그게 굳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아, 그 점, 그 점 좀 죄송드리고요. 일단 진짜 두께 짱이에요. 이 정도 두께고요. 이 정도 진짜 두께. 그리고 막 크기도 진짜 커요. 제가 손이 큰 편이에요. 제 손바닥 이렇게 안에 다 들어가는 편? 이거를 제가 판매 가격을 얘기를 해주세요. 아니, 천 원은 비싸겠다. 한 팔백 원 정도? 천 원이나 팔백 원. 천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막 더 바꿔달라 하시면 제가 바꿔드릴 수 있어요. 착, 차, 저 착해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어쨌든 그냥 재미로 그냥 한번 막 재미로 저 착하다고 한 거니까 뭐 진짜 뭐 악플 같은 거 달아주지 마시길 바랄게요. 어쨌든 이게 되게 좀 사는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. 지금 제가 치즈케이크하고 생크림 케이크 디아이와이 만들려고 이렇게 틀도 완성했고요. 이건 제가 초코케이크 만드시려길래 덤으로 드리려고요, 다이아몬드님께. 아하! 오, 어쨌든 이거를 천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해요. 근데 만약 너무 비싸다고 하면, 하고 싶은데 비싸다고 하면 깎아달라고 부탁을 해주시기 바랄게요. 이렇게 두께샷. 자, 얘가 도로시 점토예요. 음, 그 천 원인 줄 알았더니 천 원이 아니더라고요. 그냥 거기에 천 원, 천이라고 써있던 거는 이게 뭐 만들 때 천 그램이 들었다. 그래가지고 천 밀리그램이 그 들었다. 가지고 그렇게 써있는 거였어요. 이거 알고 보니까 이천 원이었는데요. 반값으로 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싸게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딴 거 뭐 필요하시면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잘 늘어나고요. 특히 강지은님이 도로시 좀 너무 갖고 싶다라고 했던 그런 아이입니다. 어린이들 때는 좀 특별하게 어, 어, 제가 소프트 클레이를 넣어드릴 건데 진짜 새 걸로 다 넣어드릴 거고요. 어쨌든 도로시 점토 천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싸게 해달라고 하면 싸게 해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!